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형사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형사 피의자가 고소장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형사 피의자가 자신에 대한 고소장을 확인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정보공개 청구이고, 다른 하나는 검사와 사법경찰관의 상호협력과 일반적 수사준칙에 관한 규정 제69조에 따른 열람 복사 신청입니다. 피의자는 자신의 사건을 수사 중인 수사기관, 경찰서 또는 경찰청에 정보공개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해당 경찰서에, 검찰 수사 단계에서는 해당 검찰청에 청구하면 됩니다. 실무적으로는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정보공개 청구 제도를 주로 이용하게 되고, 검찰 수사 단계에서는 열람복사 신청이 가능합니다. 경찰에 대한 정보공개 청구는 인터넷, 팩스, 방문 등의 방법을 이용할 수 있는 반면, 검찰과 법원에서의 기록 열람복사 신청은 원칙적으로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정보공개 청구서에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해당 수사기관에 직접 방문하여 정보공개 청구서를 작성하고 제출할 수 있습니다. 정보공개 청구서를 작성하여 우편이나 팩스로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정보공개 포털을 통해 온라인으로 정보공개 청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정보공개 청구서에는 다음 사항을 기재해야 합니다. 청구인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및 연락처, 공개를 청구하는 정보의 내용 및 공개 방법, 청구 목적 및 필요성. 정보공개 청구서에 공개를 청구하는 정보의 내용을 기재할 때는 가능한 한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의자가 청구할 수 있는 고소장의 범위는 원칙적으로 자신에 대한 혐의 사실 부분에 한정됩니다.
검사와 사법경찰관의 상호협력과 일반적 수사준칙에 관한 규정 제69조 제3항에 따라 열람복사의 범위는 피의자에 대한 혐의사실 부분으로 한정하고 그 밖의 사건 관계인에 관한 사실이나 개인정보, 증거방법 또는 고소장 등에 첨부된 서류 등은 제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무적으로는 고소장의 범죄 사실 부분만 공개되는 경우가 많으며 고소 이유나 증거자료는 제외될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은 다음과 같은 사유로 정보공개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수사 중인 사건의 공정한 수사 및 재판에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는 경우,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경우, 이와 같은 경우에는 비공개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정보공개 청구에 대해 공공기관이 전부 또는 일부 거부 결정을 한 경우 청구인은 정보공개법 제18조에 따라 해당 결정을 통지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해당 공공기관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형사 피의자로서 본인의 혐의 사실을 명확히 파악하고자 한다면 앞서 살펴본 정보공개 청구 방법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형사고소를 당하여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